네, 금요일날 극장 와주시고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영화 보시기 전에 저희 영화 출연하신 배우분들 무대 위로 모시고 무대 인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댓글 부대에서 차타카 맡은 김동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영화 이렇게 금요일 날 오후인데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또 저희 댓글 부대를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영화가 이제 사회의 어떤 문제를 현재 진행형으로 다루고 있는 영화거든요. 그래서 여기 석구 형이 맡은 임상진 기자를 따라서 영화를 보시다 보면 더 재밌으실 겁니다. 안 그래도 재밌어요. 네. 그리고 후기 많이 남겨주시고, 여기 CGV니까 CGV 어플 들어가셔서 그 에그지수 리뷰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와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슈퍼킹 김성철입니다. 최근에 그 유튜브에 그 무한도전 옛날 거 많이 보면 노홍철 선배가 이제 소녀팬들 소녀팬들 하는데 소녀팬들이 오셨네요. 고3이시구나. 6천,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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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힘이 넘쳐가지고 저희한테 힘이 다 전달이 되는 것 같아요. 감사해요. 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은평 명지고등학교. 알겠어요. 목 아끼고. 네, 목 아껴야 돼요. <clears throat> 아무튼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또 날씨가 좋은 날에 댓글 부대를 보러 와주시길 정말 너무너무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 마음 같아서는 한 분 한 분 정말 감사의 인사를 진하게 드리고 싶지만 그것보다 영화를 즐겁게 봐달라는 어떤 부탁을 드리면서, 저 영화 진짜 재밌게 찍었고, 물론 저희 임 기자님은 저희의 이제 적대적인 관계이기 때문에 형과의 어떤 뜨거운 호흡은 맞추지 못했지만 영화 안에서는 정말 적대적으로 굉장히 재밌게 뜨겁게 했으니까 여러분 재밌게 봐주시고, 그리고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주변에 널리 널리 알려주셔서 이 극장이 다시 한번 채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 마음껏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김성철이었습니다.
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임상진이 연기한 손석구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나는 저기 은평구에서 오신 친구분들 보면서 느끼는 게 아시죠? 다 뭐 아시겠죠? 극장 티켓 값이 옛날보다 거의 한 배 올랐다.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영화 뭐 촬영할 때 특히나 영화 할 때는 그 생각을 해요. 집에서 보는 거랑은 확실히 다르게 이게 저희는 여러분들의 선택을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이게 그리고 문득 진짜 갑자기 그 생각이 들었어. 그러니까 제가 예전에 한 불과 10년 전만 해도 어디에서 15,000원짜리 밥을 사 먹거나 2만 원, 3만 원 내고 택시를 탄다는 게 굉장히 그게 이제 그랬었는데 그 돈이 굉장히 드는 일인데 그 돈을 저희 영화에 써주셨다는 게 이게 엄청난 일이라는 거를 조금 새삼 지금 갑자기 느꼈어요. 그래서 촬영할 때도 열심히 했지만 홍보도 더 열심히 하고 여러분들하고 소통을 좀 많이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선택을 해주신 게 참으로 감사하다는 생각이 갑자기 들었습니다. 그 은평, 그래요? 저희가 감사하죠. 저희가 감사하죠. 그래서 은평구 저기 학생들 이거 드릴게요. 네, 자, 와주셔서 네? 그러면은 부산에서 오신 분은 제가 이게 하나밖에 없으니까 허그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효택 역할을 맡은 홍경이라고 합니다.
예!
이렇게 극장 금요일에 찾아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저희 아까 석구 선배님 말씀대로 극장 찾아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한데, 요새는 되게 이렇게 영화는 당연히 재밌어야 되고 재밌어야 극장을 가는 거니까, 근데 그런 어떤 아주 직선의 형태를 띈 재미도 재미겠지만 저희 영화는 아주 다채로운 재미가 있을 거예요. 그런 재미뿐만 아니라 끝에 얘기를 나눌 거리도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점들 유의해서 보시고 <laughs> 돌아가시는 길에 가족이나 지인분들과 많은 얘기 꼭 해주시길 바랄게요. 감사합니다. 네.
네, 홍경 배우님부터 마이크를 잠깐 주시면 저희가 준비한 작은 선물인 포스터를 나눠드릴 분들을 지목해 주시면 천천히 뛰지 마시고,
석구 형이 누구에게 드릴지 모르니까 저는 제 팻말 들고 계신 학생분께 어서 오세요, 은평구.
네, 뛰지 말고 무대 위로 천천히 나와주시면, 네.
네.
같이 나오세요, 같이.
네, 같이 나오세요. 네, 친구분이시면.
아,
뻥이요 하나만 가져가세요. 뻥이요.
고마워요. 참 고마워요. 학생이세요, 학생? 학생이세요? 어, 대학생? 어? 고등학생 같은데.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하나만 가져가세요.
저요?
석구야! 뻥이요 하나만 가져가세요. 뻥이요. 석구야! 뻥이요 하나만 가져가세요.
뭐.
석구야!
그래서 이거 드려야 되잖아요.
네, 저희 이제 영화를 시작해야 되니까 이제 결정장애를 잠시, 네.
그러니까 이거 아까 전에 아, 이거 다 드렸어? 그러면은 아까 그 부산에서 오신 분 드릴게요.
부산에서 오신 분, 네, 무대 위로 뛰지 말고 내려와 주시면
네.
성철 배우님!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자, 외국에서 오셨군요. 중학생 계십니까? 중학생? 중학생이요? 그렇군요. 자, 초등학생 있어요? 초등학생? 없죠? 고등학생? 고등학생분들 많으구나.
40대! 대학생!
중학생 나오세요, 중학생. 중학생.
저는 저기 저희 영화의 러닝타임을 딱 정확하게 얘기해 주신 분이 있으시다면 아무나 손을 들고 얘기해 주시면 네.
손을 들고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요! 저요!
네?
저요!
1시간 59분이요?
저요!
네.
저요!
네.
저요!
아, 네, 109번 맞습니다. 나오시죠. 네.
홍경! 홍경 사랑해! 사랑해! 이거 뻥이 한 번만 받아가시면 안 돼요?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네, 고독방, 안 고독방, 안 고독방.
사진 한 번만 찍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 고독방이에요. 고독방 아니고.
잠시만요, 초점이 안 맞아요.
네, 감사합니다.
안 고독.
저희 이제 영화 상영 시작해야 되니까 저희 마무리하고 마지막 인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홍경 왕자님 어서 오세요.
오늘 저희 영화 선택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 영화 보신 내용들 집에 가시는 길에 꼭 댓글로 남겨주셔서 저희의 댓글 부대가 되어주시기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오늘 이 극장에서 여기가 마지막 무대 인사관인데요. 여러분들 영화 즐겁게 보시고 다시 한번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동희 배우님이라도.
네.
동희 배우님 이거 가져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마지막 인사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
이거 하나만 전달해 주시면 안 돼요? 뻥이요, 과자요. 성철 배우님이라도, 아니, 동희 배우님 주세요, 동희 배우님. 동희 배우님 주세요.
그 일부러 깔고 있잖아.
재밌게 보세요.
용산 가야 되네.